여러분, 물은 우리 생활에서 빠질 수 없는 엄청나게 중요한 자원인 것 다들 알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물은 어떻게 우리 집까지 오게 되는 걸까요? 자, 모두 여기를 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이에요. 오늘은 깨끗한 수돗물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우리 집까지 오는지 함께 알아볼게요. 수돗물을 만드는 여정의 시작은 강이나 댐에서 시작돼요. 자, 그럼 이제 함께 수돗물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출발해 볼까요? 여기는 취수장이에요. 수돗물을 만들기 위해 강이나 댐에 있는 물을 끌어들여 착수정으로 보내는 역할을 하죠. 물이 오염됐을까봐 걱정된다고요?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다는 사실! 정수 처리 과정을 거쳐서 깨끗해지니까요. 취수장에서 보낸 물은 착수정에 도착해 물의 흐름을 안정시키고 양을 조절하여 혼화지로 보내게 돼요. 물의 양을 조절하는 이유는 바로 혼화지에서 응집제를 넣어주기 위해서인데요. 물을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 이 응집제가 물속의 작은 이물질들을 자석처럼 끌어당기거든요. 이물질들, 일로 와. 그리고 이렇게 뭉친 이물질들은 응집지로 가서 서로 엉켜서 점점 더 큰 이물질 덩어리가 되죠. 이 과정을 혼화 응집 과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점점 커진 이물질 덩어리들은 어떻게 될까요? 바로 침전지로 가서 가라앉게 되는데요. 점점 무거워지기 때문에 이물질 덩어리들이 더 이상 앞으로 나갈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혼화 응집 과정이 꼭 필요해요. 이렇게 침전 과정을 거쳐서 맑은 윗물만 다음 과정인 여과지로 넘어가게 되죠. 여과지에서는 미처 가라앉지 못한 작은 미세한 이물질들이 촘촘하게 쌓인 모래와 자갈 등의 특수물질을 통과하면서 걸러지는데 이 과정을 여과 과정이라고 하죠. 우리 정수기 실험과 비슷하지 않아요? 하지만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고도 정수 처리 공정인 오존 및 활성탄 공정으로 수돗물에서 나는 냄새나는 물질을 없애고 염소 등 소독 공정을 통하여 세균 같은 미생물을 없애 더욱 깨끗하고 안전한 물을 만들죠. 어때요? 물이 정말 깨끗해졌죠? 이렇게 깨끗해진 물은 정수된 물을 보관하는 정수지와 배수지를 거친 후 수도관을 통해 우리들에게 오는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이제 물이 어떻게 우리에게 오는지 알겠죠?
이렇게 수많은 과정을 거쳐 우리에게 오는 깨끗하고 안전한 수돗물. 소중하게 쓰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안녕!
여러분, 이렇게 소중하고 깨끗한 물은 삼백 가지 항목의 수질 검사를 통해 우리가 더 안전하게 사용하고 마실 수 있다고 해요. 거기에 미네랄도 듬뿍, 값도 저렴한 아주 건강한 물인 거죠. 어때요? 수돗물 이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